네, 안녕하십니까. 뉴스민의 이상훈 기자입니다. 먼저 이렇게 좋은 상을 다시 한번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민주언론시민연합 활동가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, 같이 이번에 수상을 하게 된 다른 매체 선배 동료 기자들에게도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앞서서 신미희 차장님이 말씀을 하신 것처럼 저희는 대구 경북에서 활동하고 있는 독립언론 매체인데, 지난해부터 해서 올해를 거치면서 코로나를 거치면서 공공의료와 공공병원의 중요성을 저 스스로 좀 새롭게 알게 된 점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사실들을 후속해서 취재를 해야 될 필요성을 느꼈고, 그 필요성과 함께 동시에 대구시가 제2의료원을 건립하는 걸 추진하고 있다는 것들이 함께 맞물리면서 좀 좋은 공공병원이 되는 방향이 어떤 걸까를 같이 고민하고 좀 보도를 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취지에서 보도를 시작을 했는데, 그 점을 좀 좋게 봐주셔서 취지가 잘 전달된 것 같아서 좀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취재하면서 만났던 김창엽 서울대 보건대학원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는데, 코로나19가 우리 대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모든 시민들에게 공공의료나 공공병원이라는 걸 좀 인식하게 하는 계기가 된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, 그 말씀을 하시면서도 저도 또 무릎을 쳤거든요. 저게 내 얘기구나. 그래서 그 전까지만 해도 나 스스로도 대구에 어떤 공공병원이 있는지조차도 관심도 없었고 알지도 못했었는데, 나도 그랬으니까 지역의 다른 분들 그리고 전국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, 그런 분들에게 좀 좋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보도를 했고, 앞으로도 후속 보도의 성격으로 계속해서 지역의 공공의료와 공공병원에 대한 보도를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이 또 그렇게 하라는 채찍으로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